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승운론으로서 강독을 해보겠습니다. 승운론, 십성정도령의 앞으로 운이 어떻게 되는가 해가지고 그 때를 맞춰가지고 설명해 나온 구절이 있습니다. 병사기는 신유당운이다. 무병접정 병사기요. 병사, 이 싸움이죠. 전쟁이 일어나는 거는 신유가 있는 때다. 그 때다. 신유의 때다. 그런데 이 병사기는 이 병사가 무병접정이에요. 병사 없이 영적인 전쟁이 말하는 거죠. 영적인 전쟁, 무병접정, 병사기다. 하나님과 마귀와의 싸움을 얘기하는 겁니다. 인다사지 술해당운, 혼백다사 인다사요. 사람이 많이 죽는 것은 술해의 운이다. 실제로 사람이 많이 죽는 것보다도 영적으로 혼백다사가 인다사다. 혼백이라는 것이 결국은 격암유록상에서는 귀가 해당됩니다. 귀. 유미정은 자축당운, 세인불각 유미정이요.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 하는 것은 자축의 당운이다. 이 자축이라는 걸 쉽게 생각해도 자식 같으면 한밤중에서 껌껌합니다. 껌껌하죠. 축시도 껌껌하죠. 그래서 뭐 길이 안 보입니다. 예. 그래서 유미정이라는 걸 붙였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세상 사람들이 유미정 때는, 이 자축 때는 유미정이기 때문에 세상 사람은 뭐 깨닫지 못한다. 이제 사가지는 인묘당원이다. 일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아는 것은 천하사가 어떻게 돌아가는 것을 아는 것은 인묘당원이다. 인과 인년과 묘년의 운이다. 금년이 인년입니다. 인년, 임인년. 내년이 계미년이죠. 그러면 사해, 천하 사해가 다 깨닫게 된다. 이 사가지 천하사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전 세계가 다 알게 된다 이겁니다. 그건 조짐이 지금 현재 보이잖아요. 성인출은 진사당원, 사인불인 성인출이요. 성인출, 정도령의 성인출은 진사당원이다. 진사 때에 성인출이 된다. 사람 같으나 사람이 아닌 성인이 나오신다. 정도령이 나오신다. 그럼 낙당당은 짓지마다 즐거움이 넘친다는 것은 오미 때 문이다.
십인계성 낙당당이요. 하늘의 사람 정도령을 따르는 사람들은 모두 마귀한테 이기고 해서 즐겁다. 지침마다 즐겁다. 지금은 앞으로 확 변해가지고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나는 거죠. 이제 이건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 완전히. 백호 방난 육년기로 박활장군 출세하야. 백호 흰 범이죠. 육십갑자로 바꾸면 경인년이에요. 경인년. 그때 6.25 사변이 일어났잖아요. 백호. 경인년에서 6년 뒤에 박태선 장로님이 이 세상에 나오시게 되는 겁니다. 천지공사 하시는 거죠. 사지권세 파색호자 천하시비 일어나니 죽음의 권세를 쥐고 있는 마귀를 부숴버리는 그런 천지공사를 하니까 천에서 옳다 그러다가 시비가 많이 크게 일어난다 이 말이죠. 극기 우세 인내성은 영원무궁 대복일세. 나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인내해가지고 마침내 이기게 되는 것은 이기게 되면은 영원무궁토록 큰 복을 받게 된다. 황성금성 왕궁성의 40리로 태보정에 도탄백성 극제코자 혈루락지 수고로다. 황성은 여기 흰백자하고 왕자가 있습니다. 이 황성이 정도령이 계신 곳이에요. 아름다운 성, 정도령이 계신 곳을 딱 설명해 놨죠. 그건 서울로부터 40리로 떨어져가 있다. 그런데 황성금성에서 도탄백성을 구제하고자 피눈물을 흘리면서 수고를 하신다. 용산 3월 진천강의 초도사의 독각사로. 용산이 진입니다. 진. 진월 갈지에 임묘 진 갈지에 진. 이 3월입니다. 3월이 진월이에요. 인이 정월이고 묘가 2월이고 3월이 진월입니다. 진은 용을 말하는 거죠. 같은 걸 이렇게 써놔놨죠. 진천강에 그러니까 북두칠성의 기운을 가지고 오신 분이다. 정도령은 일반 보통 말하는 그 도사를 초월한 분이다. 홀로 스스로 깨달으신 분이다. 수종백토 서백검은 성우동방 청림일세. 아까 이것도 설명했죠. 서백토 서백검은. 서백검은 뭐 이제 검문이니까 뭐 똑같은 거고, 백토 여기다 흰 토끼가 바로 나오는 게 아니고 백구 흰 금비둘기하고 토끼하고 합의된 분이 정도령이에요. 섭의 금문이지만은 그 속에 목운이 완전히 하나가 돼가지고 하나님을 모신 분이 정도령이에요. 그래서 그분이 바로 동방으로 오셔가지고 청림도사가 된다. 청림도사가 결국 정도령이죠. 욕식 청림도사, 청림도사를 알려고 하거든 계유사각방무수라 서중유일 계일수요 무수방이 도방이. 이건 정도령의 정자를 좀 파자하는 거예요. 그 위에 꼭대기 두에 두 점 찍고, 그 다음에 서중유일이니까 요 유가 되죠. 닭유자 12지제. 그 유자 쓰고, 그 다음 큰 대자 쓰는데 일수하고 밑에는 또 점이 있으니까 위에 그 두 개 해가지고 사각이 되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업은 무수방이니까 이 숫자가 없고 이것만 붙이라. 정도령의 정자를 이렇게 파자해 놓은 것 뿐입니다. 세인 고대 구세진주, 세상 사람들이 간절히 기다리던 구세주, 세상을 구하는 참된 구세주다. 정시출연 부지런가, 정도령이 출연한 걸 모르는가. 일선 성태 사각휘에 삼팔운기 진인으로 진사오생 사문받아 삼성 1인 신명화의. 하나의 선이 이렇게 쭉 사방을 하면은, 그리고 내 각에다가 이 허물 주면 110자가 나오잖아요. 110자가. 110자가 나오는데 그게 이제 하나님이죠. 그런데 38 목운으로 오시는 거죠. 그분이, 하나님이 박태선 장로님 속으로 들어가신단 말입니다. 목운으로 오시는데 그분이 이제 진인이죠. 진사오생 사문을 받아가지고 삼성 1인, 그게 하나님 혼자서 되는 것도 아니고 그 뒤에 오는 성경적으로 말하면은 하나님이 마귀에게 빼앗겼던 아담과 해와를 다 찾아가지고 세 분이 하나가 돼야지 하나님 자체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에덴 동산이 회복됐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성이 되는 겁니다. 이제 한 분이다. 삼성이 하나가 돼가지고 한 분이 들어온 게 마지막에 오는 정도령 그분 속에서 삼성이 합의돼가지고 들어오게 된다. 신명화하는 완전히 빛으로 됐다 이겁니다. 빛으로. 사이굴복 만방화요 무만방의 제업창을, 이제 내 오랑캐가 굴복하고 뭐 4대 강국을 하든지 뭐 전 세계를 굴복시켜 가지고 만방을 화합을 시킨다. 그래서 만방을 다 두루 위무해 가지고 그 하나님이 계획하신 천지 사업을 이제 번창을 하게 된다.
생이학이 부지고로, 옛날엔 생이지지 뭐 학이지지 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그건 사실 없는 거고, 이번에는 생이지지 학이지지 해가지고는 그거는 알 수도 없다. 남에서 뭐 알 수 있어요? 근데 공부해가 도통할 수도 없고, 이번에는 권위지지다. 권위지지. 신선이 운에서는 권위지지다. 그렇기 때문에 정도령 오시는 분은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참을 수 없는, 견딜 수 없는 그런 곤란하고 뭐 참 어려운 그런 고난의 역사를 가지고 오시는 겁니다. 그래서 강증산 선생도 맹자를 역적이라고 욕을 했지만은 사서삼경 중에 나오는 맹자 가운데서 고자장만큼은 잘 기억해라. 거기에 보면은 하늘이 장차 이 사람에게 대큰 임무를 맡기려 하는데, 그러면 무지무지한 고생을 시키는 거예요. 몸과 마음으로 막. 왜냐하면 참을성을 길러가지고 인간으로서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을 하게끔 단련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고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도령을 공부하는 사람들도 이 권위지지에 겪어나가야 되는 겁니다. 유불도 도통 난덕크등 유불선 합 삼통문을, 유도불도를 도통하는 것도 어려운데 유불선 합의돼 가지고 이 세 가지를 전부 다 두루 통한다는 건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러니까 유무지자 막론하고, 뭐 안다고 하는 사람, 지식이 많은 사람이든지 지식이 없는 사람이든지 간에 막론하고 불로의 자덕은 될까 보냐. 그냥 애를 쓰고 기를 쓰고 정성을 들이고 그렇게 안 하고 그저 되는 건 없다 이겁니다. 옆에가 뭐 이렇게 해주고 이런 거 없다 이거죠. 본인이 다 닦아야 되고 가르쳐 준 대로 닦아가지고 해야 된다. 그런 이야기죠. 4월천에 오는 성군 춘말하초 분명하다. 4월천은 인묘진사 사입니다. 인묘진사 사원 하나님의 걸로 먼저 오시는 거죠. 그 춘말하초는 춘은 인묘진이니까 진이죠. 하초는 사옴인데 초니까 사가 되는 거죠. 진사 성군이 되는 거죠. 그분이. 제약타파 시비 중에 홍도화를 고도하네. 홍도화가 마지막에 오는 정도령을 상징하는 용어입니다. 그걸 간절히 기다린다. 그 처음에 오시는 분은 홍도화가 아니고 이분이 이제 홍도화를 찾아가지고 연단을 시켜가지고 마침내 천지개벽의 임무를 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도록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해도 진인 정도인, 여기가 먼저 하나님이 일로 오시는 거죠. 해도는 해우반도, 우리나라 한반도에 진인이 먼저 나오시는 겁니다. 그분이 이제 말해서 정도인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오시는 금운 정도인이 이 하나님하고 하나가 되면 자진주, 진짜 구세주가 되는 거죠. 신선이다. 그분이 정홍도다. 이제 우리가 말하는 정도령이다. 이 속에 정도인과 정홍도가 합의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금목합은 동서로서 금, 목 합의되어 있다 이거죠. 동도 목이고 서도 금입니다. 맨 같은 가지다. 마찬가지 말이죠. 합의되어 가지고 지상선국을 만들어낸다. 선출기인, 먼저 나온 그분 정도인이죠. 후광주, 뒤에 내려오신 주, 구세주, 정홍도죠. 이분들이 무사탕금 천년서라. 일을 마치고 나면 아무 일 없이 편안하게 거문고를 타고 천년을 구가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홍란 적하 자운 홍이요. 무릉선대 도원경을. 그게 뭐 전부 다 이 신선을 이제 신선에 있는 그런 경지를 설명하는 거죠. 여기 보면 글자를 이제 홍도를 이렇게 해가지고 홍도화를 설명하려고 이제 이런 한자를 또 이제 구사하는 거죠. 8개 64효수로 역의 이치에 따라서 홍도화가 출현한다. 정도령이 하늘에 정해진 이치대로 오시는 분이 홍도화 되는 거예요. 물론 정도인도 마찬가지고. 역경영화 변역몰이 정도인을 알았으라. 그 역경 속에 신령스러움이 변화돼 가지고 그 변역의 묘한 이치에 따라서 또 정도인이 왔다는 것을 알아라. 정도인이 없으면 홍도화가 또 정홍도가 나올 수도 없는 겁니다. 천상성명 은비지문. 천상의 성과 이름은 성명은 감추어 가지고 숨겨 가지고 있는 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인지행로 정도야. 사람의 행할 바 길이 정도다. 그게 이제 오상 중에 수상인이다. 오상을 하는 것은 인이 예지신을 말하잖아요. 그래서 항상 인을 먼저 이야기합니다. 인이 그래서 제일 머리에 밑대가리 온다. 그 인으로 해가지고 정도인이 오시게 되는 거예요. 먼저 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인자를 잘 보면은 사람 둘인 거예요. 사람 둘이. 혼자서 하는 거 아니고 마지막에 검문 오신 분까지 해가지고 두 사람이다 하는 걸 이 암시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강증산 선생은 사람 둘이 없으므로 나서지 못하노라 이런 이야기 했던 거예요. 다 이런 데가 다 맥락이 다 똑같은 거예요.
영리 속에 비장문구, 그 역의 이치 속에 깊이 감추어둔 문구, 불로의 자덕, 애를 쓰고 기를 쓰고 정성을 얻어가지고 얻지 아니하고, 응? 피차지간에, 응? 그냥 무지자가 알게 되면 증인이 못 나오는 거죠. 성기염지 자세상에 진인 출세 못한다네. 나를 이기는 것을 싫어한다. 그런 세상인데 무지자가 알게 되면 큰일 나죠. 그래서 알게 되면 이제 진인이 출세하는 걸 못하게 되는 거죠. 무지자가 알게 되면. 그래서 시고 이런 거로 옛날 비결의 예언론에 언도장미 창난하여 머리를 숨기고 꼬리를 감추고 막 선우를 말이 도착을 시키고 어지럽게 써놔가지고 상아 질서도 막 물러나게 기록을 해놓은 거예요. 알아보지 못하게. 그렇게 해놓고 지혜 있는 자에게, 유지자에게 전했으니 무지자는 신지하라. 지혜 없는 자는 조금 아는 것 가지고 나불거리지 말고 신중하라. 신중을 기해라. 식자 우한 되오리라. 어설프리 아는 것은 우환이다. 그렇게 된다. 천생 유성 인간 무명. 하늘에는 성이 있지만 인간에는 의리가 없다. 그래서 정시로만 볼 수 있나? 이 정시가 인간 정시는 아니다 이거죠. 하늘에서 쓰는 그런 정시다. 그 정시는 이번에는 천상의 운중왕이다. 천상의 본래 천상의 구름 가운데 왕이다. 그럼 5분에 이제 다시 오실 때는 이 춘일 봄날에, 따뜻한 봄날에, 영원히 봄만 있는 따뜻한 봄날에 다시 오실 때는 정시 왕으로 오신다. 오늘 왕으로 오신다는 거예요. 왕 중에 왕으로 오신다는 거예요. 이 춘일도 세 사람, 이 3인 1이잖아요. 세 사람이 합의돼 가지고 오시는 그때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게 다 암시가 다 되어 있습니다. 무후예지 자손으로 혈류도중 천조하네. 무후예, 뒤에 오는 사람이 없다. 뒤에 없는 사람으로서 하나님 자손은 온 거죠. 그래서 피 흘리며 도를 닦아. 우리 한반도에서 피를 흘리면서 도를 닦았잖아요. 그래가지고 마지막에 하나님을 아련을 하는 거죠. 아련하는 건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본다는 거죠. 천종지성 정도령은 혈혈단신 무배우라. 하늘이 세운 성인 정도령은 혈혈단신이다.
한 분이다. 단신이다. 한 분이다. 무배우라. 이걸 이제 뭐 배우자가 없다 이런 식으로 그런 말이 아니고 짝할 사람이 없다 이겁니다. 그분과 짝할 만한 비교 대상이 없다 이겁니다. 비교 대상이 없다. 하성부지 천생자로 무부지자 전했으니 어떤 성인지 모른다. 하늘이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 낸 아들은 무슨 성인지 모른다. 이렇게 써놓은 겁니다. 무부지자라고 전했다. 아버지 없는 아들이다. 무부는 하나님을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아버지가 없잖아요. 하나님이 아버지 있으면 그 아버지 또 아버지 뭐 계속 올라가면 좀 이상하잖아요. 말이 안 맞잖아요. 하나님은 자존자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전했다. 정시도령 알려거든 마방아지의 문성하소. 정도령을 알려거든 마방아지, 이 마곡간 아기를 물어보라 이자. 마곡간 아기, 마곡간 아기가 그러니까 기독교에서도 그런 걸 쓰는데 이런 거에서 따와가지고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실제로 뭐 마곡간에서 태어났는지 그건 모르겠지만 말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 계룡도업 해도 천년 상제지자 무의하네. 계룡 정도령이 도업을 하는데 이 해도 우리나라에서 해우반도에서 천년을 도업을 한다. 하나님의 아들이 인 것을 의심할 바 없다. 상궁상을 궁궁얼얼 시구자생, 시구는 알지자를 합하면 궁궁얼얼을 알면 살고, 궁궁얼얼이 결국은 십성 정도령이죠. 정도령을 알면 산다. 방도군자 부지인가? 도를 찾는 군자님들 그걸 모르는가? 궁궁지간 배궁리로 불화종불 전했으니 궁궁사이 또는 그 배궁, 배궁하면 백시자가 나오잖아요. 그분이 바로 부처 가운데서 가장 으뜸이 되는 부처다. 그런 얘기죠. 행총가기 배점수에 항점 출현 미력화라. 뭐 어렵게 써놨는데 쉽게 말하면 하도 낙서의 진수가 결국은 미륵이 나오는 거다. 미륵이 정도령이니까요. 혈류, 낙루, 혈류, 사해화로 사지정복 해원세라. 눈물을 흘리고 피를 흘리고 그래서 전 사회에다가 전 세계를 하나로 화합을 시키고 마침내 죽음을 정복한다. 마귀를 죽여가지고 죽음의 권세를 완전히 뺏어버린 거죠. 없애버린 거죠. 그래서 해원하는 시대가 열린다.
이제 원통이 죽는다든지 원통이 병든다든지 뭐 이런 건 없다 이거죠. 네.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도부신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